안녕하세요. 역사테마기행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조선 최고의 원림, 소쇄원을 가려고 합니다. 원림이라는 단어가 다소 생소하실 텐데요. 아름다운 소쇄원의 풍경과 함께 원림에 대해 알아보러 지금 바로 떠나보시죠. 소쇄원 주차장에 도착한 시간은 비가 그친 오후인데요. 주차장 맞은편에는 소쇄원의 입구를 나타내는 표지판이 보입니다. 입구 표지판의 오른쪽에는 비석이 있는데요. 이것은 소쇄원을 건립하였던 양산보 선생의 유적비입니다. 조광조의 제자였던 양산보는 십칠 세가 되었을 때 과거에 급제하였으나 같은 해 천오백십구 년 기묘사화로 스승인 조광조가 죽게 되자 고향인 담양으로 돌아와 은둔 생활을 하며 소쇄원을 조성하였습니다. 매표소로 가는 길도 범상치는 않은데요. 매표소를 지나면 대나무 숲길이 보입니다. 소쇄원의 소쇄는 맑고 깨끗하다는 의미로 대나무 숲길을 통해 방문자들에게 깨끗하고 맑은 분위기를 선사하고 있으며 마음을 정화하고 맑은 정신 상태를 유지하도록 도와주는 의미라고 하네요. 대나무 숲길을 지나면 정자와 함께 소쇄원의 본격적인 풍경이 펼쳐집니다. 우리의 눈길을 끄는 것은 반대편에 보이는 정자인데요. 광풍각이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광풍각의 뒤쪽에 있는 제월당과 함께 흉외세락 여광풍제월이라는 문장에서 가져와 이름을 지었는데요. 흉외세락은 마음가짐이 맑고 깨끗하다라고 하는 뜻이며 여광풍제월은 청량한 바람과 비가 갠 뒤에 맑은 달과 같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사람의 마음가짐이 맑고 깨끗하다고 하는 것은 청량한 바람과 비가 갠 뒤에 맑은 달과 같다라는 의미로 양상문이 지향했던 조선사대부의 마음가짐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광풍각으로 가기 위해 저기 보이는 다리를 건너서 가겠습니다.
유홍준 작가님은 정자를 답사할 때의 건물의 위치가 중요하니 꼭 누마루에 걸터 앉아 풍경을 감상하라고 하였는데요. 그럼 우리도 여기 걸터 앉아 풍경을 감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광풍각 옆으로 조그만 길이 있는데요. 저희도 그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이 단에 축대를 쌓아 광풍각의 뒤로 제월당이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제월당은 정자라기보다 온돌방도 있으며 주인이 거처하며 조용히 독서하는 곳이었다고 합니다. 제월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비겐 뒤에 상쾌한 달을 의미하며 욕심 없이 청렴한 삶을 살아가겠다는 다짐으로 자신을 수양하고 내면을 다듬는 공간이었습니다. 제월당에서 옆으로 난 길을 따라가면 유명한 담장이 나옵니다. 바로 계곡 위를 지나가는 담장인데요. 계곡을 가로막지 않고 담장 밑으로 냇물이 흐르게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소쇄원 건축의 기본 철학을 가장 잘 보여주는 것으로 자연을 거스르지 않고 자연과 조화하는 인공미를 절묘하게 보여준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보이는 나무를 이용한 물길도 계곡의 흐름에 인공을 가해 조그마한 연못도 만들어 놓았습니다. 담장을 따라가면 초가지붕으로 된 정자가 나오는데요. 대봉대라고 하며 봉황새, 즉 귀한 손님을 기다리는 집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여기 앉아서 보면 소쇄원의 모든 전경이 다 들어오는데요. 소쇄원의 경치를 바라보며 손님을 맞이하는 공간이라 할 수 있겠네요. 여기 있는 긴 담장은 전체를 다 감싸지 않고 소쇄원의 일부만을 감싸고 있는데요. 이것은 담장이 가져오는 폐쇄감을 줄이고 인간의 손길이 닿아 있는 담장을 통해 자연 그대로의 상태라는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 있게 하여 정서적 안정감까지 주고 있습니다.
고향으로 돌아온 양산보는 자연과 함께 자연의 흐름에 따라 정자와 집을 조심스레 놓았습니다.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것이야말로 가장 인간다운 삶이라 믿었기 때문입니다. 소쇄원은 그렇게 욕심을 비우고 맑은 마음을 추구했던 한 선비의 조용한 이상이 깃든 원림입니다. 이번 여행은 여기 소쇄원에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문화유산에서 또 뵙겠습니다.